짠! 지리산 국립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소막골 야영장으로 왔어요. 지리산 야영장은 처음 와보는 건데 몇 년 전부터 계속 오고 싶기는 했었거든요. 멀어서 엄두를 못 냈었는데 이번에 큰맘 먹고 왔습니다. 지금 소막골 야영장 들어가는 입구에 주차를 했어요. 다행히도 여기 나무가 있어서 그늘에 주차를 했고요. 짐을 열심히 챙겼습니다. 너무 무거워요. 아, 저 다리를 건너야 된대요. 가볼게요. 네, 오랜만에. 아, 덥다. 이 아이스박스가 너무 무거워요. 여기 막걸리 두 병이랑 얼음이 들어있어서 그것 때문에 무거워요. 대원사 계곡길. 여기가 소막골 들어가는 입구예요. 70m. 짠, 여기 수레가 있고요. 짐을 일일이 다 날라야 돼요. 그래서 저는 백패킹 모드로 왔어요. 백패킹 모드 편하다. 벌써 입구부터 모기가 <laughs> 나를 물라고 하네. 오, 안 되겠다. 아, 기피제를 좀 뿌리고 갈게요. 아, 생각보다 안 멀구나. 그냥 주차장 바로 앞이네. 여기 안내데스크가 되게 멀다고 생각했거든요. 블로그에서 봤을 때는. 먼 게 아니고 바로 앞에 있었구나. 와, 가까워서 좋다. 짠, 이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갑니다. 이쪽은 대원사 가는 계곡길 산책하는 길이 있네요. 와, 드디어 왔다, 지리산. 와, 물 엄청 시원하게 흐릅니다. 여기는 물놀이 해도 된대요. 오, 와, 물 진짜 맑다. 오, 빨리 가볼게요. 너 햇빛이 너무 뜨겁다. 근데 다리가 좀 무섭다. 다리가 막 흔들거리는 느낌이야. 내가 무거워서 그런가? 다리 건너자마자 이렇게 분리수거 하는 곳이 있어요. 배치도는 열었습니다. 저는 여기 19번을 예약했어요. 독사주의. 뱀 조심해야겠어요. 여기는 3번, 여기는 1번, 여기는 2번. 여기 나무 그늘 때문에 시원하긴 하다. 바로 옆에 개수대가 있어요. 그리고 옆 건물에는 화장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4번이랑 5번 데크가 있어요.
4번은 그늘이 졌고, 지금 2시 한 50분 넘었는데 5번은 땡볕, 나무가 없어요. 화장실. 여기는 12번. 옆에는 몇 번이지? 13번인가? 요게 13번이구나. 요게 13번. 요게 17번. 저쪽 맨 앞에 보이는 게 17번. 여기는 14번. 14번 그늘이 잘 지네. 그리고 14번 옆에 15번. 여기는 18번. 오, 18번 자리 좋다. 여기도 명당이네. 제 자리는 저거예요. 제일 프라이빗한 자리. 19번. 와, 이 자리 좋은 자리가 딱 남아있어가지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엄청 잽싸게 예약을 했어요. 아, 무거워. 으악! 와, 올라가 보자. 아, 힘들어. 와, 미쳤다, 진짜. 와, view 좀 보세요, view. 어떡해. 너무 이뻐. 진짜 이쁘다. 와, 물놀이 하러 들어가야겠다, 이따가. 오, 물색이 진짜 이쁘다. 이 데크 옆으로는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하, 텐트 하나 쳤는데 왜 이렇게 숨이 차지? 너무 더워요. 폭염이에요, 오늘 폭염. 텐트 오늘은 타프 안 치고 텐트만 간단히 쳤어요. 여기 데크 구멍이 작아서 데크팩이 안 들어가서 여기 조금 넓어 보이는 곳 한 군데만 박았어요. 여기 옆에는 들어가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 앞에는 전에 사용했던 팀이 여기 억지로 넣었다가 부러뜨린 것 같은데 이거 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이런 힘도 없어요. 이렇게 불어먹을 힘도 없어요. 아, 덥다. 빨리 물놀이 하러 가야겠다. 일단 짐을 대충 정리하고 저 워터 슈즈를 <laughs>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빨리.
튜브를 가져왔는데 바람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넣냐? 바람 못 넣을 것 같아. 아, 진짜 이 계곡만 보고 왔어요. 진짜 이 자리랑. 이 자리 아니었으면 안 왔어요. 계곡 보이는 자리 아니었으면 지리산까지 안 왔어요. 물놀이 하러 내려가 볼게요. 제 자리 너무 좋죠? 여기 바로 옆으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18번이랑 19번이 명당이다. 짠! 물 흐르는 거 봐요, 진짜. 너무 맑아요. 여기 그어놓은 선까지만 놀아야 돼요. 담가볼까? 어우, 시원해. 오, 진짜 시원하다. 와, 너무 좋아. 아우, 시원해. 와, 물 진짜 맑다. 오, 와, 물 엄청 맑아. 와, 와, 너무 좋은데? 아, 저 튜브에 바람만 좀 넣고 싶은데. 물이 진짜 맑아요. 오, 시원해. 오, 너무 시원해. 오, 놀고 싶다. 여기 물 깊이가 제가 놀기 딱 좋아요. 제가 수영을 잘 못하니까 무릎만 넘어도 무섭더라고요. 여기 무릎만 넘으면 이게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게 무서워가지고 튜브랑 구명조끼가 필수예요. 물에서 놀려면. 여기는 딱 깊이가 저한테 딱이에요. 딱. 물속에 손을 넣었는데 간지럽길래 뭐가 있지? 하고 봤는데 엄청 작은 물고기들이 있어요. 엄청 작다. 얘네들 이름 뭐지? 엄청 작아요. 오, 시원하다. 오, 잘한다. 우와. 오. 우와.
아, 이제 적응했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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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저 위쪽으로 깊은 곳이 있더라고요. 엄청 골반 위까지 올라오는 곳이 있어서 그쪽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왔는데 누워있는데 저절로 <laughs> 안전하게 여기까지 옵니다. 너무 좋아요. 아, 시원하다. 샤워한 것처럼 시원하네. <laughs> 물놀이하고 나왔더니 아, 옷을 갈아입었어요. 옷을 갈아입고 저기다가 짜가지고 말려놨어요. 뭘 먹을까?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아침에 오면서 호두과자 3개 먹었다. 호두과자랑 커피 먹었는데 그것밖에 먹은 게 없어요. 맥주 한 캔을 먹어볼까? 이거 맥주 녹았나? 아직도 안 녹은 것 같은데? 보자 보자. 살얼음인가? 어? <laughs> 어머, 어떡해. 그래서 나 얼었다가 녹으면 원래 이런가? 아, 배불러. <laughs> 아, 배불러. 급배부르네. 너무 흘러가지고 여기다가 따랐어요. 짠. 아, 진짜 시원하다. 엄청 톡 쏴요. 아, 얼었구나. 여기 안에 살얼음이 있어요. 지금 5시 30분인데 모기가 출몰하기 시작했어요. 아까 없었는데. 가려워. 그래서 모스키토를 잔뜩 발랐어요. 오늘의 저녁은 지리산 왔으니까 지리산의 유명한 흑돼지를 먹어야죠. 흑돼지를 하나로마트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막걸리는 뭐가 맛있는지 몰라서 옆에 있던 주민 아주머니한테 여쭤봤는데 이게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날파리가 너무 많아서 지금 날파리도 같이 먹게 생겼어요. 자꾸 얼굴로 대드니까 팔도 대들고 얼굴도 대들고 음식에도 대들고. 비가 오려나? 여름이라서 따딱 꺼야 돼요. 따딱. 일단 한 입 먹어볼까? 비계가 많네. 살코기보다. 와, 그래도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막걸리도? 계곡에선 역시 막걸리지. 아, 맛있겠다. 오, 탄산이 막 톡 쏘는 느낌이야. 짠. 맛있다. 얇아서 구는데 오래 안 걸려서 편하긴 해요. 맛있어요, 근데. 비계가 많아도. 근데 비계도 맛있다. 너무 느끼해가지고 김치찌개에다가 넣어서 먹어야겠어요. 냄비가 너무 작다. <laughs> 삼겹살 넣으면 꽉 차겠는데? 고기 한 줄만 넣어야겠다. 너무 느끼해가지고. 와, 느끼함이 싹 사라질 것 같아요. 맛있다. 마트에서 제가 고른 막걸리는 찹쌀비증이라는 생막걸리, 지리산 막걸리예요. 맛있겠다. 우와, 걸쭉해, 걸쭉해. 역시 찹쌀 막걸리야. 먹어보자. 자, 지리산 계곡과 함께 짠. 맛있다. 내가 원하던 그런 딱딱 그런 맛. 우동사리 투하. 날이 덥기는 더운가 봐요. 금방 미지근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음을 띄웠습니다. 짠. 얼음 동동. 약간 김치 우동 같은 느낌으로다가. 날파리들이. 여기가 전망이 더 이뻐가지고 이쪽 테이블로 왔어요. 휴양림에 놓아져 있는 나무 테이블로. 이쁘다. 먹어보자. 여기가 더 시원하다. 텐트 쪽보다.
소막골에 해가 지는 view입니다. 예쁘다. 김치찌개 다 먹었어요. 클리어. 막걸리는 조금 남기고 가서 설거지하고 와야지. 와, 덥다 덥다. 김치찌개를 먹었더니 다시 계곡 속으로 풍덩 들어가고 싶어요. 아, 너무 더워. 씻고 왔어요. 오늘은 팩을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팩을 하고 누워야지. 저녁인데도 덥네. 시원해지는 것 같으면서도 덥다. 근데 왔다 갔다 해서 그런가? 오, 시원해. 오. 이러고 화장실 한번 갔다 와볼까? <laughs> 더워서 바깥에 누워있으려고. 너무 더워. 아우, 시원해. 바깥에. 아이고. 바깥에 매트 깔고 누웠어요. 너무 편하고 좋다. 벌레 올까봐 불은 꺼놨고 누워서 팩을 좀 하다가 추워지면 들어가서 자야지. Good morning. 잘 잤어요. 오, 진짜 잘 잤다. 완전 푹 잤어요, 푹. 어젯밤에 잘 때는 더웠는데 자다가 보니까 추워가지고 침낭을 꺼냈어요. 지금 7시 반인데 지금 산 위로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도 그늘이 지겠지? 나무가 풍성해가지고. 아, 좋다. 오늘은 커피 한잔하고 철수하려고요. 아, 여기 더 1박 더 하고 싶었는데 자리가 안 나더라고요. 계속 일주일 동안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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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는데 <laughs> 절대 안 나가지고. 여기 소막골은 다 좋은데 날파리가 좀 많아요. 날파리가 많아서 자꾸 눈앞으로 오니까, 얼굴 쪽으로 자꾸 오니까 그게 아주 아주 살짝 불편했고, 그리고 샤워실은 불편할 줄 알았는데 계곡물이 깨끗하니까 계곡물에서 물놀이 하고 나오면 진짜 시원하게 샤워한 느낌이라서 괜찮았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여기 물이 너무 좋아서 다음에도 여기 19번 자리로 오고 싶다. 경쟁률이 치열하겠지만 다음에는 뱀사골, 덕동, 백무동 다 가고 싶어요. 여기 지리산 끼어있는 야영장 한번 다 가보고 싶네요. 원래는 여름휴가 때 그렇게 지리산 쪽으로 야영장을 돌까 생각을 했었는데 저 덕풍 계곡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계획을 좀 바꿨어요. 그리고 방태산도 한 번 더 갈까 예약을 잡아놓긴 했는데 그 계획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월악산으로 갈까. 월악산도 하나 잡아놓긴 했는데 명당 자리는 꼭 가야 될 것 같고 일단 벌써 여름 휴가가 <laughs> 기대가 됩니다. 물놀이가 하고 싶어요. 저는 이만 철수하고 갈게요. 소막골 너무 좋았다. 진짜. 아, 좋다. 가기 싫다. 진짜 가볼게요. 진짜 갈게요. 안녕.